배우 한지민이 십이월 오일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영화 조제에서 다시 한번 재회해 기대를 모으는 한지민과 남주혁이 홍현희와 영화 인터뷰를 진행. 빠질 수 없는 먹방과 다채로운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풍성한 재미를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한지민과 남주혁에 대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배우 한지민 나이, 고향, 키, 혈액형, 학력, 데뷔 활동, 열애설 등 한지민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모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한지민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오일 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여덟 세인데요. 서울 흑석동에서 이녀 중 차녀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한지민은 어릴 적 맞벌이를 했던 부모로 인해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자라다시피 했다고 하는데요. 삼 대가 사는 종갓집의 막내딸로 지금도 흑석동에서 삼 대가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한지민은 조부모에 대한 마음이 상당히 애틋해 보이는데요. 한지민의 어릴 적 꿈이 의사였던 것도 이유는 조부모가 한지민은 의사, 언니는 성악가가 됐으면 좋겠다고 해서 조부모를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었고 무엇보다 당시 편찮던 할머니를 치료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었다고 하네요. 한지민은 우연한 기회로 중학교 때 씨에프로 연예계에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적극적인 활동은 안하고 잡지 모델, 광고 모델 등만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본인의 확고한 의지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한지민은 이천삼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올인에서 송혜교가 분한 민수연이 청소년 시절 역할을 맡으면서 연기자로 데뷔하여 이후 좋은 사람, 마지막 춤은 나와 함께, 대장그, 드라마 시티 데자뷰, 드라마 시티 메모리, 부활, 늑대, 위대한 유산, 무적의 낙하산 요원, 경성 스캔들, 이산, 카인과 아벨, 빠담빠담, 그와 그녀의 심장막동 소리, 옥탑방 왕세자, 하이드 지킬라, 드라마 월드, 질투의 화신, 아는 와이프, 눈이 부시게, 봄밤 등에 출연했으며 이외에도 모바일 영화 아버지 몰래라는 작품을 비롯하여 약 이십 편 정도 되는 영화에도 출연. 그 외에도 각종 라디오 프로그램과 예능 및 교양 프로그램 등에도 다수 출연을 하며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지민은 특히 지난 이천십팔 년 영화 미스백, 그리고 지난해 드라마 봄밤에 출연해 큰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또한 지난해 드라마 눈이 부시게 이어 오는 십이월 십일 개봉되는 영화 조제에서 배우 남주혁과 다시 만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지민은 지난 이천사 년 데자뷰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특집 단막극 연극상을 시작으로 수상 경력이 굉장히 화려한데요.
지난해에는 영화 미스백으로 제십 회 올해의 영화상에서 여우주연상, 제오십오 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여자 최우수연기상, 제삼 회 한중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 제십구 회 디렉터스 컷 어워즈 올해의 여자배우상을 수상했으며 또한 드라마 봄밤으로 엠비씨 연기대상 수목드라마 부문 여자 최우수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한지민은 지난 이천팔 년 칠월 메니에르병으로 연예계 활동을 중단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사 년간의 투병 끝에 이천십일 년 영화 조선명 탐정각시 투구꽃의 비밀로 복귀했습니다. 사실 메니에르병은 원인도 정확하게 규명되지 않았고 치료 방법도 없다고 하는데요. 연기에는 지장이 없고 또 그냥 평생 조심하는 것에는 방법이 없다고 하네요. 한지민은 또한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국제구호단체 제이티에스에서 홍보대사로도 일하고 있는데요. 연말에는 한지민이 모델로 있는 배너를 걸고 하는 모금 활동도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날 근처와 크리스마스 전에 명동에서 거리 모금 활동을 십 년 넘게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모인 금액은 행사 때 기본적으로 아동에게 전달되지만 모금 행사일 당시 큰 자연재해를 입은 곳이 있으면 그곳에 전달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지민의 절친으로는 데뷔 때 같은 소속사였던 최정한, 윤소희와 절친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알던 사이라고 합니다. 한지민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가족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육 년 할아버지가 암으로 사망한 뒤 더욱더 가족의 소중함을 느껴서 아무리 바쁘더라도 가족과 될 수 있는 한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한지민은 또 지난 이천십팔 년 유월 육일 제육십삼 회 현충일 추념식에서 추모 헌시를 낭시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모두 낭독하는 데만 오 분이 걸릴 정도로 꽤 긴 시임에도 불구하고 들고 있던 노트를 거의 보지 않고 차분한 목소리를 낭송하여 본인의 행사 준비에 들인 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덕분에 행사에 참여한 유족들과 시민들에게 시 내용이 잘 전달되었다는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지민은 과거 여러 번의 열애설이 난 적이 있는데요. 그중 한 사람이 가수 알렉스와의 열애설입니다. 하지만 당시 알렉스 소속사 측은 사실 무근이라고 밝히며 한지민 친언니의 결혼식에 알렉스가 축가를 부른 것은 사실이지만 한지민과의 친분 때문이 아니라 한지민 형부의 형제와 친분 때문이라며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네요. 또한 한지민 측 역시 알렉스와 결혼식 후 피로연 자리에서 우연히 만났고 두 사람이 이전부터 아는 사이가 아니었다. 한지민이 열애설 보도 이후 속상해 울면서 전화가 왔다. 보도로 한지민이 많은 충격을 받고 힘들어하고 있다며 부인했습니다. 소지섭과의 결혼설 또한 당시 팬들에게 파장이 상당히 컸는데요. 당시 소지섭은 소속사를 통해서만 이를 부인한 후 육 개월여 만에 소지섭이 직접 인터뷰를 통해 소문에 대한 진상을 밝혔습니다.
당시 한지민과 소지섭은 이천구 년 드라마 카인과 아벨에서 호흡을 맞춘 후 결혼설이 불어졌고 그 후로 두 사람은 연락도 끊겨졌다고 합니다. 소지섭은 또 마지막 사랑은 소집 해제 후였다. 그동안 사랑을 안 한 것은 아니지만 작품에 들어가면 바쁘다 보니 자연스럽게 헤어지더라. 드라마 빠담빠담에서 정우성과 호흡을 맞춘 한지민은 다시 한번 열애설이 터졌는데요. 당시 정우성은 친한 동료일 뿐이라며 서로 연기를 하며 촬영 내내 서로를 챙기고 짬이 날 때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대사를 체크하니 열애설이 난 것 같다며 한지민과의 열애설을 일축했습니다. 이어 관계자는 정우성이 워낙 아는 사람이 많으며 돈독하게 지낸다. 이게 와전된 것이며 정우성 씨 성격 자체가 그렇다와 아니다가 확실한 편이다. 좋은 소식이 생기면 굳이 숨길 이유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칠 년 인기리에 방송되었던 삼시세끼 바다목장편에 게스트로 출연하며 이서진과의 핑계빛 기류가 형성되었는데요. 이서진과 한지민이 티격태격, 주거니 받거니 케미 수위가 예사롭지 않아 드라마에서 연인으로서 호흡을 맞췄을 때보다 더 핑크빛 케미라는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지민은 또 지난해 정혜인과 봄밤에서 호흡을 맞추게 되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이 불거지기도 했었는데요. 당시 두 사람의 소속사는 사실 무근이다. 루머에 불과하다며 열애설을 일축했습니다. 이후 한지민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혜인과의 투샷을 공개하며 많은 네티즌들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진짜 연인 사이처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진짜 연인은 아니었답니다. 한지민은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이고요. 현재 남자친구 유무에 대해서는 아직 공개된 바가 없네요. 한지민의 남자친구에 대해서는 과거 이천칠 년 한 인터뷰에서 한지민이 당시 야심만만에 나와 동료 연예인에게 스토킹 당해 힘들었다는 사연을 털어놓자 이 방송을 본 한지민의 전 남자친구가 자신의 과오를 땅을 치며 후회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사귈 당시 한지민의 전 남자친구는 다른 남자에게서 자꾸 문자와 전화를 받는 한지민의 모습에 상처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소심했던 그는 다른 남자가 생겼냐고 물어보지도 못하고 헤어지자는 말을 꺼냈었다고 합니다. 한지민의 전 남자친구는 야심만만을 보고 그 남자가 애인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고 지인에게 내가 너무 소심했다며 어이없는 오해로 소중한 사람 이영루 놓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털어놓았다고 하네요.